안녕하세요 여러분, 권영수 목사입니다. 이렇게 함께 기도할 수 있는 모임이 생기고 또 거기서 이렇게 온라인으로 여러분을 만날 수 있게 된 것도 감사를 드려요. 첫 시간인데 무슨 말씀을 전해야 될까, 그래서 기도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하고 있는데 마침 오늘 읽었던 성경 본문이 누가복음의 예수님의 주기도문 장면이었어요. 그래서 아, 이거다. 이게 하나님이 우연을 가장해서 우리에게 좋은 말씀을 주셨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본문을 한번 선택했고 잠깐 제가 설명을 할게요. 그리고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어요. 누가복음 11장 1절에서 4절입니다. 예수께서 어떤 곳에서 기도하고 계셨는데 예수님도 기도를 하시는 분이셨어요. 기도를 마치셨을 때 그의 제자들 가운데 한 사람이 그에게 말하였다. 주님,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하는 것을 가르쳐 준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그것을 가르쳐 주십시오. 그러니까 예수님 기도하는 걸 보니까 기도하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고 또 기도의 능력을 보니까 부러운 거죠. 거기다가 가만 보니까 그 당시에 유명했던 또 요한이라는 성경 선생님이 제자들에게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줬는데 자기 선생님들도 좀 가르쳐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럴 때 예수님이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주세요. 이게 유명한 주기도문이에요. 마태복음에도 있는데 누가복음은 좀 단순한 버전으로 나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말하여라. 아버지, 그 이름을 거룩하게 하여 주시고 그 나라를 오게 하여 주십시오. 날마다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내려 주십시오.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우리에게 빚진 모든 사람을 우리가 용서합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아멘. 예전에 제 대학 다닐 때쯤이었을 거예요. 후배 녀석 하나가 갑자기 자기 얘기를 하는데 마음이 뭉클했어요. 뭐냐면 그 녀석이 어렸을 때 아버지가 돌아가셔갖고 엄마가 혼자 키웠거든요. 근데 이제 철이 들고 대학을 다닐 때쯤 되니까 이제 집안에 어려운 것도 보이고 자기도 여러 가지 옛날 상처들이 좀 떠올랐겠죠. 그러면서 엄마한테 철없이 얘기한 거예요. 엄마, 왜 나는 아빠가 없지? 그런데 그때 엄마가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 몰랐겠죠. 근데 마침 예수님 사진이 눈에 보였던 것 같아요. 집에 이렇게 걸어놓은 사진을 가르치면서 얘야, 너는 육신의 아버지는 없지만 하나님이 너의 영원한 아버지잖아 라고 얘기를 할 때 이 아이가 정말 하나님이 내 아버지다라는 그 느낌이 들었었다라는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참 짠하죠. 그쵸? 여러분, 저는 아이가 아픈 엄마가 사실은 여러 명 알아요. 그래서 엄마들을 위해서 기도하다 이렇게 기도 모임이 시작하게 된 건데, 그러면서 아이가 가장 필요한 게 뭘까? 만약에 모든 걸 다 잃어버리는데 딱 하나만 가져야 되면 뭐가 남아 있어야 될까 생각을 해봐요. 뭘까요? 아이가 가장 필요한 건 뭐죠? 엄마예요. 그 어떤 면에서 엄마가 있으면 다른 모든 것을 가진 거예요. 엄마가 있다라는 게 가장 소중해요. 근데 예수님은 오늘 성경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얘기를 해줘요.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뭘까? 필요한 거 너무 많죠. 이것저것 중요한 게 너무 많은데 딱 하나만 있어야 된다고 한다면 아버지가 있으면 돼요. 그럼 그 아버지가 모든 것을 다 우리에게 주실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는 선하시고 능력 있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니까. 그러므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아버지가 우리에게 있다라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 모르겠어요. 아버지라고 하니까는 남자같이 들리지만 사실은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남성, 여성이 있는 게 아니라 아버지라는 말은 부모라는 표현이에요. 그럴 때 하나님은 아버지 같은 남성적인 면도 있지만 아이를 위한 어머니와 같은 여성적인 면도 있다라고 이재철 목사님 얘기했던 게 기억이 나네요. 하나님은 엄마와 같이 자녀를 불쌍히 여기시고, 그리고 아이가 아프면 자기가 더 아팠으면 좋겠고 아이보다 더 아픈 마음을 지니게 되고 아이를 위해서는 자기의 모든 것을 내줄 줄 아시는 그러한 분, 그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럴 때 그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다. 내 아버지실 뿐만 아니라 내 아이의 아버지시기도 하다 라는 걸 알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한 가지가 생겨요. 바로 기도예요. 기도란 무엇입니까? 종교적인 어떤 일이나 수양이나 영적 훈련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과의 대화라는 거예요. 아버지가 있는데, 그리고 그 아버지는 좋은 아빠고 나를 사랑하는 아빠인데 내가 그 아빠랑 대화할 수 있고 내가 필요한 것을 말할 수가 있잖아요. 그게 바로 기도라는 것이에요. 그럴 때 한편으로 기도는 쌍방간의 대화니까 하나님의 심정을 또 듣기도 합니다. 하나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나라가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어떤 면에서 하나님을 위하기도 하지만 나를 위한 거기도 해요. 하나님, 이름이 거룩하다. 가장 소중한 분이에요. 라고 얘기하는 거죠. 나라가 임해 주세요. 어떤 면에서 얼마나 그게 소중합니까? 나를 그냥 내버려 두지 말아주세요. 내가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 이제는 나를 찾아와서 내 삶 가운데서 나와 동행해 주시고 나를 보호해 주시고 나를 책임져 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더불어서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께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세요. 참 살다 보면 날마다 필요한 게 너무 많죠. 아쉬운 것도 너무 많아요.
또 가족 중에 아픈 사람이 있으면 더 필요한 게 너무나 많죠. 그럴 때 양식이라는 것은 어떤 면에서 먹을 거지만 그 외에도 정서적으로 필요한 것도 있고 건강도 필요하고 물론 돈도 필요하고요. 주변에 도와주는 사람도 필요하고 또 병에 대한 여러 가지 지식과 지혜도 필요하고, 그러므로 이러한 양식을 날마다 주시는 하나님 얼마나 소중합니까? 그것을 구해야 될 필요가 있겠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세요. 아이가 아프면 엄마는 자기 때문에 애가 아픈 것처럼 죄책감을 느낀다면서요. 그럴 때 거기서 좀 자유하게 해주세요. 아이를 위해서 안타까워하고 애처로운 마음은 있지만 이게 꼭 내가 잘못한 것처럼 느껴지지는 않게 해주시는 그 마음, 또 하나님 용서해 주신다라는 그 마음, 그것을 믿는 구석이 있을 때 얼마나 우리가 평화를 누릴 수 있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우리에게 빚진 자를 용서합니다. 어려울 때에는, 그리고 내가 힘들 때에는 옆에서 툭 건드리기만 해도 말 한마디 정말 농담처럼 말한 거지만 상처가 될 때도 많고 화가 날 때도 참 많죠. 나에게 물질적으로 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 면에서 빚진 사람 참 많아요. 그럴 때 그것을 내가 너그럽게 용서할 줄 알고 다른 사람 이해하고 받아줄 수 있는 그런 마음도 주세요. 우리를 시험에 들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시험이라는 것은 좀 어려운 말이죠. 그러나 쉽게 말하면 시련, 고난, 고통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참 어렵고 고통스러운 시간인데 하나님, 이 시간을 버티고 견딜 수 있게 해주세요. 가급적이면 좀 안 겪고 넘어갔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고 한다면 이 모든 것을 내가 이겨낼 수 있게 해주세요. 내가 넘어지면 큰일 납니다. 힘을 주시기를 바래요. 라고 기도합시다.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니에요. 사실은 자기 아들을 이 땅에 주시고 그 아들이 고난당하고 죽는 모습을 보고 마음이 상하신 것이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것을 아시기를 바래요. 그러함으로 하나님은 우리의 고난에 참여하시고 고난 가운데 있는 우리를 섬겨주세요. 그러니 그 하나님께 마음을 열고 우리의 마음을 쏟아내는 그러한 기도를 날마다 하게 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몇 가지 실천적인 면을 생각해 봅니다. 매일같이 기도할 수 있도록 시간과 장소를 따로 떼어놓읍시다. 아침에 제일 첫 시간을, 혹은 자기 전에 모든 것이 다 조용해지고 나서 혼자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을 갖는 것 참으로 소중합니다. 또 가능하다면 혼자 기도할 뿐만 아니라 모여서 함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두세 사람이 함께 모여서 기도할 때 더 힘이 나고 더 규칙적으로 기도할 수가 있을 뿐만 아니라 기도의 초보자시라면 운동을 배우는 것처럼 기도를 이미 잘 하는 분 옆에서 기도할 때 기도가 가장 빨리 늘고 어떻게 기도할지 배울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올바른 기도를 하려고 하지 말고 솔직한 기도를 하시기를 바래요. 하나님은 우리 아빠잖아요. 그렇죠? 아빠한테 못할 말이 뭐가 있고 감출 만한 게 뭐가 있겠어요. 그 앞에서 옳게 보이려고 몸단장 안 해도 되잖아요. 그러니 솔직하게 내 모든 모습을 다 쏟아내기를 바래요. 혹시 말실수라도 혹은 하나님께 해서 안 될 말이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 다 아시고요. 하나님은 어려운 질문을 무서워하지 않으세요. 오히려 자기 존재를 다해서 자기 자식을 품어내는 게 부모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자, 잠깐 기도할게요. 다 같이 기도합시다. 눈을 감으시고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버지 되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가 아버지라는 것도 알지 못할 때에도 아버지셨고, 아버지라는 걸 잊어버릴 때에도 늘 우리를 지켜보시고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고 우리 때문에 마음이 상하시는 아버지, 아버지가 참 소중합니다. 이제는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두지 마시고 어두움 가운데 슬피 혼자 있을 때에도 하나님 나와 함께 계실 것을 믿습니다. 또 내 자녀의 하나님이시니 내 아이와도 함께 하여 주시고 내 아이의 삶을 책임져 주실 것을 구합니다. 받아주십시오. 오늘 필요한 것들이 참 많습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죄책감이 들고 부끄러울 때도 많습니다. 그 모든 것을 덮어주시고 닦아주시고 그리고 자유하게 하시는 평화를 주시기를 구합니다. 힘들 때에는 짜증도 많이 나고요. 서러운 것도 많고 아쉬운 것도 많고 다른 사람이 미울 때도 참 많습니다. 화목하게 하시고 용서하게 하시고 너그럽게 하여 주십시오. 어려운 일, 고통을 견디는 것이 참으로 힘듭니다. 그러나 이겨야만 하겠고 내가 무너지면 안 되겠는데 이 모든 어려운 고난 가운데 이것을 견디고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날마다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늘 함께 동행하여 주시기를 구하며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사람들을 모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첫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기도하고요. 또 다음 주에도 함께 만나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